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학생들 쉽게 발표시킬 때 사용하기 좋은 프로그램 하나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설치하지 않고 바로 사용할 수 있는 구글의 잼보드라는 건데, 제가 지금 교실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여기 앞에 있는 모니터가 교사용 컴퓨터하고 연결된 교실에 있는 큰 모니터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여기 지금 띄어져 있는 화면은 저번에 알려드렸던 클래스룸 스크린이고요. 어, 이제 학생들에게 모둠별로 하나씩 혹은 개인별로 하나씩 패드가 지급된다고 가정하고 어떻게 발표를 시킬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볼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일 모둠 거, 이거는 이 모둠 거 이렇게 확인하면 되겠죠. 잼보드에 들어가면 이렇게 간단하게 제가 미리 만들어 놨어요. 잼보드 사용 방법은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직접 한번 써보시면 쉽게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여기 위에 보시면 페이지가 이렇게 넘어가거든요. 제가 일 차 함수 수업을 할 건데 여기는 이제 일 모둠이 풀어야 될 문제예요. 그러면 여기에다가 스티커로 일 모둠 이렇게만 써볼까요? 옆에 있는 기구들은 어, 간단하니까 한번 직접 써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삼 페이지까지 제가 만들어 놨어요. 삼 페이지, 어, 문제가 작네요. 그럼 이거를 이렇게 확대시킬 수 있어요. 이미지 파일로 집어넣어 놓은 상태거든요. 앱에서는 이제 구글 문서도 되고 그러는데 피씨 버전에서는 이미지밖에 삽입이 안 돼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직접 만드실 때는 앱하고 크롬에서랑 두 가지를 같이 쓰시면 좀 더 풍성하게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공유를 해서 학생들이 직접 여기에 문제를 풀고 발표할 수 있도록 해볼 건데요. 여기 공유 버튼이 있어요. 공유 버튼을 누르시고 링크 보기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변경하셔가지고 편집자 권한을 주셔야 직접 쓸 수 있거든요. 편집자로 주시고 완료하시면은 복사가 된 거예요. 그러면 지난 시간에 알려드렸던 클래스룸 스크린 가셔가지고 큐알코드를 여기에 컨트롤 브이 해서 복사 붙여넣기 해주시면 지금 큐알코드 바뀌는 거 보셨죠? 그럼 이제 학생들이 카메라를 켤 거예요. 카메라를 켜서 화면에 큐알코드를 찍으면 열 수 있게 나와요. 그럼 이렇게 화면이 나오는 거죠. 저는 일 모둠이니까 이것을 여기다가 직접 푸는 거죠. 펜 도구가 있거든요. 펜 도구 사용해서 y절편은 마이너스 삼이고 x절편은 이분의 삼이에요. 좌표 평면을 그려서 y절편은 마이너스 삼, x절편은 이분의 삼을 찍고 그래프를 이렇게 그리면 돼요. y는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에요. 이렇게 써서 이제 발표할 차례가 오면 여기 다시 잼보드를 가셔가지고 페이지를 옮기면 이렇게 이미 그림이 그려져 있죠. 그러면 이것을 크게 봐야 되잖아요. 에프 십일 키를 누르시면 화면이 커져요. 화면에 꽉 찬 화면으로 나오고요. 이 상태에서 학생들이 나와서 발표하거나 그 자리에서 발표할 수 있도록 하면 직접 나와서 쓰거나 그리고 지우고 이런 과정 없이 훨씬 더 간편하고 빠르게 학생들 발표하는 것을 도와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한번 잼보드 프로그램 자체가 어렵지 않고 그냥 구글에서 검색하시면 들어가실 수 있는 거니까 한 번씩 사용해 보시면 어떻게 사용해야 될지 감이 잡히실 것 같아요. 네, 오늘 영상도 선생님들에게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